예, 우리 캐나다의 아주 유능한 커플 매니저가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잘할 것 같을 텐데요. 미국, 미주는 그래서 좀 막강합니다. 저희 커플 매니저 서비스가요. 진심으로 어, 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잘하면 술석잔, 잘못하면 뺨석대니까 안 된 분에게는 항상 죄송한 마음이지만 전체 평균에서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로라 매니저가요. 캐나다 우리 동부 토론토를 담당하는 로라 매니저가 육십삼 년생인데요. 유머와 애교가 넘치는 부동산 realtor 재혼 여성을 추천했습니다. 육십삼 년생이니까 오공육공 세대니까 사실 직업의 어떤 그 가치 내지 직업의 분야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활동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 여성은 함께 골프를 즐길 수 있는 인상이 좋고 키 큰 남성을 만나기로 원하는데요. 과거에 육십 대는 할머니, 할아버지로 불렸지만 지금은 그렇게 부르면 화내죠. 현업에 있는 분들이 많고 남녀 만남을 갖는 싱글들도 많습니다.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사랑 찾는 이 시대 오공육공 싱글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액티브 시니어 이 말이 딱 어울리는 활력 넘치는 재혼 여성이 이렇게 추천됩니다. 국내 한국에서 사 년제 대학 영문학과 졸업했고 캐나다에서 어, 다시 칼리지를 수료했고요. 부동산 realtor이고요. 자산도 삼백만 달러, 삼십억 이상이네요. 자녀 한 명을 뒀는데 결혼했습니다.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고요. 천주교입니다. 흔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들 하는데요. 이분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아직도 목소리는 소녀 같으시고 유머와 애교가 넘치는 정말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또 본인의 직업과 관련해서 업계에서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수입도 많고 경제적으로도 안정된 능력 있는 분야, 분이기도 하죠. 한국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했는데요. 캐나다에서 언어의 장벽을 느껴서 늦은 나이에도 고등학교 때부터 다시 시작해서요. 대학에서 아트 계통을 전공했습니다. 그 후 디자인 회사에 입사해서요. 뛰어난 업무 능력을 인정받아서 현지에 잘 정착하고 살고 있는 그런 분인데 지인의 권유로 호기심 반 관심 반 부동산 일을 시작했는데 이분이 워낙 성격이 좋고 대인관계가 원만해서요. 오랜 시간 고객들과 신뢰가 쌓여서 현재는 캐나다에서 손꼽히는 realtor로 명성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공부면 공부, 일이면 일, 뭐 하나 대충 하는 게 없는 야무지고 똑부러진 성격이고요. 이혼 후 혼자 힘으로 열심히 키운 아들은 행복한 가정을 이뤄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만 잘 살면 된다고 합니다. 이제 은퇴를 앞두고 그동안 쉼없이, 쉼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요. 문득 옆을 보니 아무도 없다는 게 너무 허전하게 느껴져서요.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갈 친구 같은 동반자를 찾고 싶다고 합니다.
걷는 거 좋아하고요. 영화 보고 맛있는 음식 같이 먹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이면 한국이나 전 세계 어디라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분과 주말에 손을 잡고 그 같이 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같이 여생을, 인생을 행복하게 보낼 남성분. 말씀만 들어도 여성은 열심히 살아왔고요. 남성을 잘 케어할 그런 느낌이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여성 놓치지 마시고요. 예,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남성을 원합니다. 같이 필드를 나가서 골프를 할 수 있는 남성이고요. 인상이 좋고 키가 커서 기댈 수 있는 분이면 금상첨화고 본인이 노후에 여유 있게 살 만큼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라서요. 상대의 재산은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남성분이 빚은 좀 최소화돼 있어야 되겠죠. 건강하고 인상이 좋고 매너가 좋고 따뜻하게 대해줄 수 있는 남자라면 이런 분 만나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로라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